안녕하세요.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지요? 예, 벌써 아침에 일어나니까 <laughs> 춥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저는 한 달 동안 감기 때문에 고생했는데 지금 보니까 또 기침하는 분들이 이곳저곳에 많이 계시네요. 일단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연중 33주일이면서 평신도 주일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1년에 한 번씩 평신도가 오늘 강론을 하게 되어 있는데 누구도 안 하려고 하겠죠? 누가 총대를 매야 될까요? 예, 본당 회장님께서 총대를 메고 오늘 좋은 강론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찬미 예수님, 어제 그리고 오늘 우리 본당 신부님은 참 해피하신 날입니다. 어제 토요 특전미사, 그리고 오늘 아침 새벽미사, 지금 본미사에서 강론을 하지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신부님 얼굴에 I am happy 그렇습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은 제49회 평신도 주일입니다. 연중 시기의 끝자락에서 맞이하는 평신도 주일은 특별히 우리 평신도들에게 고유한 소명과 사명을 되새기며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격려하고 기도하는 날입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의 교회 헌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평신도들은 세속 안에서 일상의 가정생활과 사회생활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거기에서 하느님께 부르심을 받아 자기의 고유한 임무를 수행하며 복음정신을 실천하고 누룩처럼 내부로부터 세상의 성화에 이바지한다. 또 그렇게 하여 자기 삶의 증거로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빛을 밝혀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보여준다.
이처럼 제2차 바티칸 공의회는 평신도에게 고유한 일상의 삶의 자리가 세상 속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평신도들은 하느님 백성인 교회의 일원으로서 교회 안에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 교회의 성장과 발전에 협력하고 봉사하면서 세상의 삶 속에서 평신도 사도직을 적극적으로 수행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우리가 몸담고 살아가는 자리일 뿐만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에 따라 가꾸고 변화시켜야 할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교회의 여러 단체 안에서 평신도들의 활동은 매우 중요한 것이며 평신도들의 활동 없이는 본당 신부님의 사도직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어느 본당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본당 신부님이 레지오 프레시디움 단장을 새로 임명하려고 몇몇 자매에게 부탁을 했는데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서로 안 하려고 하였습니다. 신부님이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본당 수녀님이 다른 자매를 추천했습니다. 신부님 생각에는 그 자매는 혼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애들 셋을 키우느라 무척 바쁘게 살고 있어서 안 될 것 같았습니다. 말을 꺼낼 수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게 된 신부님이 그 자매의 식당을 찾아갔는데 그 자매는 마치 예수님이라도 오신 것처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신부님은 차마 얘기를 못 꺼내고 한참을 망설이다가 어렵게 자매님 하고 운을 떼니 그 자매는 신부님 뭔지는 모르지만 말씀하세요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때 신부님이 찾아온 용건을 말하자 그 자매는 두말 없이 신부님 하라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하고 순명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그 본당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 본당에서도 지역장, 반장, 단체장, 사목위원 등의 봉사자를 정할 때 우리는 종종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서로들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반에서는 반장을 뽑지 못해 한 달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반장을 하고 있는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사도 바오로는 다마스커스로 가는 길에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으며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 오로지 주님을 위해서 기쁘게 살았습니다. 마더 데레사는 인도의 어려운 환경에서 불우한 이들을 위하여 자기 모든 것을 바쳐 헌신하며 기쁘게 살았습니다. 1858년 불란서의 귀족으로 태어난 샤를르 드 푸코 신부님은 육군사관학교를 나와 북아프리카 알제리 전쟁에 참여하면서 방탕한 생활을 하던 중에 휴가를 받아 고향에 돌아왔습니다. 어느 날 동네의 성당에서 예전처럼 미사 참례를 하였는데 신부님이 강론 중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아들이시면서 가장 비천하고 낮은 자세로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셨다 라는 말씀이 그의 심장의 비수가 되어 박혔습니다. 그로부터 그는 모든 것을 버리고 수도회에 들어가 가장 낮은 자세로 주님을 열렬히 사랑하며 미천한 이들과 함께 기쁘게 살았습니다. 사막의 은수자, 사하라의 성자라고 불리는 푸코 신부님은 예수회의 작은 형제회와 작은 자매회 창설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2005년에 복자품에 올랐습니다. 오늘 평신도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기쁘게 살아가며 교회의 일원으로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 교회의 성장과 발전에 협력하고 봉사하면서 평신도 사도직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주님께 은총과 자비를 청합니다.